잘 들어 얘들아. 이 문제 풀 때 둘레를 표현할 때 R세타를 쓰는 것보다 L을 쓰는 게 더 효과적이야. 잘 봐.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이렇게 돼 있잖아. 원래 이게 세타고 얘가 R이고 얘가 L이잖아. 그러면 이거를 R세타를 하지 말고 L로 두고 푸는 게 훨씬 더 좋아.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항상 미지수를 잡을 때는 조건을 걸어야 돼. 무슨 조건이냐? 반지름의 음, 의 길이를 R. 근데 R이 영보다 크다. 호의 길이를 L. L이 영보다 크다. 이걸 꼭 적어줘야 돼. 안 적으면 틀리거든. 그러면 이알 더하기 L이라는 건 이백 되겠지. 그 넓이라는 건 이분의 일 알엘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에 R 곱하기 이백 마이너스 이알 되겠지. 마이너스 R 제곱 플러스 백 알 되겠지. 그럼 마이너스의 완전 제곱식 어, 이천오백 플러스 이천오백 되는 거고 마이너스에 R 빼기 오십 제곱 플러스 이천오백 되겠지. 그러면 정 끝에 땡땡땡 R은 오십일 때 꼭 적어야 된다. 오십일 때 마이너스 일 점이 아니면 이천오백 되겠지. 됐니?